안녕하세요. 노세노세티비 구독자 여러분, 김문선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고용노동부에서 발표한 하반기 노동부 이렇게 달라진다 주요 내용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일부터 상습적으로 임금을 체불한 사업주에게 정부의 지원금이라든지 받을 수 없도록 하고 입찰 참가를 제한하고 대출을 받는다거나 이런 제한을 좀 두고 있고요. 그리고 출국을 하지 못하게 하는 출국 금지 조치, 명단이 공개된 사업주에게는 반의사 불벌죄가 적용이 되지 않도록 하는 이제 법안이 시행이 될 것입니다.
그럼 반의사 불벌죄가 뭔가요?
반의사 불벌죄는 피해자가 이 사람은 그래도 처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의사를 밝히면 그 의사에 반해서 처벌하지 않는다는 건데, 상습적으로 임금을 체불한 사업주에게는 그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현재는 이제 퇴직자에게만 임금 체불에 대한 지연이자를 이십 퍼센트 이제 지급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재직자에게까지도 확대가 되었고요. 그리고 고의에 의한 임금 체불이다 하면은 이 체불 임금의 세 배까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가 마련이 된 것입니다. 두 번째 내용인데요. 육아휴직 일 년을 썼다, 육 개월을 썼다 그러면 복직을 하고 나서 육 개월 동안 계속 그 회사를 다녀야 육아휴직 지원금의 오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었어요.
음.
그런데 이제 칠월 달부터는 무조건 복직을 하지 않고 근로자 개인적인 사유로 그만둔다고 하더라도 지원금 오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게 현실적으로 제도가 개선이 됐습니다.
어. 네. 네. 아.
왜, 왜 복직해서 육 개월을 다녀야 되냐? 근로자는 다니고 싶지 않은데 그런 거잖아요. 현장의 목소리를 담은 이제 반영이 된 것이죠. 또 세 번째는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지원이 확대된 내용인데요.
네.
청년에 관련된 지원금뿐만 아니라 요즘 지원금이 많이 축소가 됐거든요. 근데 이제 남아있는 지원금 중에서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이라는 게 있는데, 기존에는 지원금을 받으려면 채용 기준일에 졸업자여야 했거든요.
아. 음.
근데 지금은 채용일 기준으로 졸업 예정자도 참여가 가능하다. 네, 그리고 청년 근속 인센티브라는 게 이제 지급이 되는 유형이 있어요.
아. 네. 네.
근데 그게 십팔 개월, 그러니까 일 년하고 육 개월을 일하면 이백사십만 원, 이 년 일하면 이백사십만 원, 그래서 총 사백팔십만 원이 지급이 됐었거든요, 과거에.
음. 네.
이제 오월 일일부터 육 개월 일하면 백이십만 원, 그리고 일 년 일하면 백이십만 원, 일 년 반 일하면 또 백이십만 원, 이 년 일하면 백이십만 원 해서 총 사백팔십만 원 똑같은데, 예전에는 일 년 반을 일하고 이 년을 일해야 지급이 됐던 건데 지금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아. 네. 네, 네 번째는 산업 안전에 대한 내용 같아요.
요즘 뉴스에 좀 떠들썩하게 나왔던 분쇄기, 파쇄기 같은 거, 그런 거를 사용을 할 때는 엄청난 큰 통에 이제 뚜껑이 있거든요, 보통.
네. 네.
뚜껑이 없는 데도 있어요. 근데 그거 재료를 이렇게 섞다, 섞거나 커다란 날개 같은 거, 휠 같은 게 있는데 그 뚜껑을 열어가지고 사람이 안을 들여다보고 하다가 이렇게 빠지기도 하고 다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어, 네.
그래서 발생하는 사고들을 막기 위해서 안전기준이 강화가 되는데요.
네.
이 내용은 유월 이십구일부터 적용이 됩니다. 무조건 이런 기계를 갖추고 있을 때는 가동 중에 덮개나 울 등을 열어야 하는 경우에는 연동장치나 가무용을 탁 멈추거나 이런 조치가 이루어져야만 하고, 미처 그게 안 돼 있는 사업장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네.
하루빨리 이 장치를 마련하셔가지고 안전사고 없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하반기에 달라지는 네 가지 주요 내용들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네.
모르는 내용 없이 잘 챙기셔가지고 불이익이 없도록 혜택을 주는 내용이 있다면 좀 챙겨서 받으실 수 있도록 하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